뉴스프리존 전국 광역뉴스 시작합니다. 곽상욱 오산시장은 최근 글로벌 기업인 엔비디아와 에코앤스마트와 함께 손을 잡았습니다.
오산 에이아이 도시 및 모빌리티 파크 조성 사업을 위해 포괄적 업무 협력 양해각서에 서명했습니다.
다시 말하면 지식산업센터를 구축하고 기업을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라는 이 큰 회사가 유치가 됨으로써 거기에 관련된 이천여 개의 기업들이 유치가 되고 그 창출 효과는 어마어마할 것이다. 거기에 일자리도 확충이 되고 그 거점과 동시에 오산시의 교통안전, 교육을 포함한 모든 분야의 인프라도 함께.
오산시가 실제 스마트시티의 가장 모범이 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의 축이 되는 에이아이 플랫폼 company로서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.
네, 협약식을 축하하기 위해 엔비디아 키스 스트리어 부사장이 미국 현지에서 직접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보실까요?
There is a clear trend around the world where governments are making A I a top priority, but not all governments are taking action. South Korea stands apart. The project in Osan City is true evidence that South Korea is genuinely committed to being a leader in the age of A I.
엣지 컴퓨팅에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엔비디아는 현재 반도체 설계만 하는 fabless 부문 세계 일 위를 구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